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지난 두 달 정도는 개인적으로 사무실 이전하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또 마땅치가 않아서 하고 있는데 지금도 촬영은 만족할 수가 없지만 이해하시고요. 새로 오신 분들은 들을 필요 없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방송 형태도 안 좋고 목소리도 지금 좀 적을 수도 있고요. 지금까지 저하고 한 3년 가까이 세월 지내오신 분들은 이제 거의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에게 인사 전하는 거니까 새로 들어오셨다면 죄송합니다. 그래서 특별한 내용은 없으니까 저희는 알리바바 투자자고 3배 투자자입니다. 알리바바를 3배로 계속해서 적립해서 지난 시간에 힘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결과가 나오기 시작하는 그런 내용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리바바 3배와 중국의 인, 이 두 가지만 전문으로 사실상 방송한다. 그 중에서도 속도 측면에서는 알리바바 3배짜리가 빠르기 때문에 그걸로 좀 주로 투자했던, 투자에 세 번 정도의 등락이 있었는데 이제 진짜 <laughs> 늑대가 나타난 게 아니고 알리바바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이는 이런 시대에 진입하지 않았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알리바바는 주식시장에서 중요한 것이 시대정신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대정신을 내포하는 종목은 통상 20배에서 30배 상승을 하는 게 기본입니다. 지난 3년 전에는 AI에 의한 엔비디아가 시대정신을 내포하면서 시가총액 1위까지 갔고요. 그게 한 20배, 30배 오른 거죠. 20배 이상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은 시대정신은 미국보다는 중국이지 않겠느냐 하는 게 3년 전 제 생각이었고요. 좀 빨랐죠. 2년 전에만 이런 생각이 했어도. 그래서 3년 전과 2년 전에 중국의 미국을 대표한 TQQ와 인을 비교하면 3년 전에 투자를 시작했다면 이게 좀 높습니다. 수익률은. 그러나 지난 2년간은 인이 더 수익률이 높습니다. 이건 향후에 좀 더 추세가 형성되면서 인의 속도가 더 빨라질 거다 하는 게 생각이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 방송을 보고 있는 우리 카페 가족분들도 좀 3년 전에 저하고 함께 지금 이걸 하신 분이 지금 몇 분이나 남았는지 모르겠는데, 이때 시작하신 분들은 지금 좀 계실 수도 있고요. 2년 전에, 1년 전에 하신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이분들은 이제 수익이 발생해서 매도하고 나갔더라고요. 거의 팔으셨습니다. 저는 시대정신은 좀 오래가는 경향이 있어서 계속해서 적립하고 어찌됐든 인내하면서 시장의 복리의 힘을 믿고, 이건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지금 저희 카페 회원들 몇 분 안 계세요. 이제 안 계시는데 아마 이때 분들이지 않겠느냐. 그래서 애즈 사랑합니다. 많이 힘드셨을 텐데 이제는 거의 이제 추가 적립이 이루어졌다면 수익권일 테고, 추가 적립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뭐 다음 주, 이번 주, 다음 주 정도는 전부 수익권으로 진입하는, 그러면서 이제 복리의 효과를 누리게 되는 그런 과정이지 않겠느냐 생각합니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한 1년 정도 시차가 있습니다. 1년 정도 늦었다고 봐야죠. 지금이라도 늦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지난 2년간은 미국이 굉장히 많은 투자자들이 몰리면서, 그러나 수익은 거의 없습니다. 수익 측면에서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이 높다겠죠. 그러나 워낙 언론에서 미국 주식, 미국 주식 하면서 많이 했고요. 지금은 이제 중국입니다. 중국인데 저는 중국이 슈퍼사이클에 진입했다는 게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고요. 향후 한 10년 정도, 최소한 5년에서 10년은 중국 정부가 대대적인 증시 억제책을 내놓을 때까지는 계속 갈 것이다. 중국이 지금 뭐 10년 만에 찾아온 기회라고 이렇게 언론에 보도가 되더라고요. 그러나 개인적으로는 지금 20년 만에 찾아온, 이게 07년도, 08년도에 항생지수로 21,000포인트, 중국 상해지수로는 그때 6,000포인트를 달성한 이후에 양적 성장에서 그동안 중국 양적 성장이 올림픽이었다는 08년도 이 과정에서 지금 질적 성장으로 넘어가는 이 기나긴 세월이 있었다. 이게 어느 나라도 있었다겠죠. 미국도 그랬고요. 일본도 그랬고 우리나라도 그랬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사상 최고가의 주가 지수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게 그동안 응축된 힘이지 갑자기 이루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질적 성장으로, 이 질적 성장의 중심주는 지금 중국은 이 tech AI, 반도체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다음에 제조가 기본으로 하면서, 그래서 AI 쪽과 쪽은 알리바바, 그다음에 반도체는 화웨이와 중신국제, 이런 종목들이 지금 시장을 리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M7이 있었다면 중국은 top 10이 있다는 거죠. top 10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대정신은 또 분명히 이제 획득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리바바의 최근의 동향을 보면 오른 속도가 좀 빠르죠. 빠릅니다. 이게 더 가속화될 겁니다. 기술적 분석으로는 지금 구름대 지금 진입했죠. 구름대가 약 180달러, 190달러 정도면 구름대 벗어납니다. 월봉상 일목균형표상에서 190달러면 벗어나고요. 전고점이 320달러니까 전고점 일단 돌파를 하겠죠. 전고점 돌파를 하고, 제가 이제 보는 시나리오는, 알리바바의 시나리오는 이렇게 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예상입니다. 전고점은 당연히 돌파를 하겠죠. 전고점 320달러, 310달러는 돌파를 할 것이고, 그다음에 이게 상승을 해서 600달러야, 700달러 정도에서는 이제 일반인들이 투자는 이제 어려워질 거고요. 그래서 한 1000달러, 한 800에서 한 900달러, 이 정도 선에서 액면 분할이 나오겠죠. 액면 분할. 액면 분할에 의한 뉴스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액면 분할은 저는 알리바바는 반드시 한번 거쳐야 될 걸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근데 3배짜리를 보유하기가 쉽지가 않죠. 이게 추세가 형성이 돼서 시장에 top 종목으로, 픽 종목으로 딱 선정이 되면 그러면 쭉쭉쭉 가니까 상관이 없는데, 만약 조정을 받으면 크잖아요. 조정을 받으면 큽니다. 하락폭이 크다는 거죠. 그렇죠? 액면 분할. 이 다음에 예상하는 게 지금 알리바바가 세계 기업에서 시총 64위. 지난주 자료입니다. 지난주 64위더라고요. 이게 저는 시총 1위까지 간다고 보여집니다. 1위. 지금 텐센트가 14위 정도 합니다. 14위. 지금 1위는 엔비디아죠. 엔비디아가.
그래서 시가총액 1위까지 저는 나오는 순간까지 약간 소규모로 단 한 주라도 보유할 생각입니다. 물론 본 계좌는 그 전에 아마 저는 내년 2월 정도에는 아마 정리가 되지 않겠냐 생각하고, 올해는 버텨야죠. 올해는 버티고 올해 중간중간에 오는 조정은 다 견뎌내고 내년 3월 양회에 또 기대감이 있으니까 또 구정과 양회 이 사이에서는 주가가 오르잖아요. 올해도 딥시크가 구정 때 설날, 그 다음에 또 다음 달이면 추석이잖아요. 추석과 구정 때는 설날은 오릅니다. 오르니까. 예, 이거 정리는 저는 이때까지 갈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내년 3월 이때가 아마 한번 정리를 해야 될 상황에 처합니다. 이건 개인적인 이유죠. 개인적인 이유로. 그 다음에 소수의 주식은, 주주는 시가총액 1위까지는 저는 가려고 합니다. 가려고 하고, 액면 분할, 시가총액 1위가 됐든 액면 분할을 하더라도 시가총액 1위가 되지는 않습니다. 1위가 되지는 않고요. 액면 분할하고 엔비디아처럼 주가가 거의 액면 분할하고 한 두세 배 더 올라야 시가총액 1위? 조금 힘들어도 보이는데, 이제 물론 엔비디아가 어느 정도의 성과를 보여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이 정도까지 되지 않겠느냐. 과거에 알리바바가 시가총 1위였습니다. 한때 잠깐 상장을 하고, 그래서 1위를 탈환하는, 이게 또 역사적인 상징성도 되겠죠. 텐센트가 시가총 1위가 되기엔 좀 불편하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요. 알리바바는 충분하다. 충분하다. 알리바바의 사업 구조를 이제 보시면 전자상거래 분야는 이제 아마존을 추월하겠죠. 아마존을 추월할 거고요. 중국의 소비는 살아날 걸 예상을 합니다. 살아나면 전자상거래의 독보적인 지위인 알리바바. 그런데 이제 알리바바는 전자상거래 기업이라고 지금 생각하지 않죠. 두 번째가 이제 클라우드. 지금 클라우드 분야는 이번 실적 발표에서도 보셨던 27% 이상 두 자릿수 성장, 계속 성장하고 있죠. 이건 더 성장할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 클라우드 분야에서 세계 1위가 아마존, 마이크로 컴퓨터사, 메타, 4위 정도가 지금 알리바바인데, 이건 중국 내 비중을 더 키우고 미국 외 지역에서 더 키운다면 클라우드 분야의 성장성은 굉장히 놀라울 것이다. 이 클라우드 분야로 지금 굉장히 성장하는 회사가 마이크로 컴퓨터사죠. MS 같은 경우는 우리가 특별하게 AI 기업이다, 반도체다 이런 게 아니잖아요. 클라우드 분야로 성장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AI죠. 지금 AI는 세 자릿수 성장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더 커질 걸 예상을 합니다. AI 기업에서 지금 QN 시리즈가 거의 독보적인 것 같아요. 우리가 딥시크에 의해서 많이 알려졌지만 실제로는 QN을 사용하는 사용자가 많이 늘고 있고 성능도 우수한 걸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AI 분야는 지금 세 자릿수 성장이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이제 여기에 이제 반도체 칩을 만들겠다는 거잖아요. 이게 이제 최근에 실적 발표와 더불어서 시장을 좀 뜨겁게 다루고 있습니다. H20, 엔비디아의 그 수출, 더 고사양은 수출을 하지 않으니까 미국에서 의미가 없죠. 아무리 좋은 거 있더라도 팔지는 못하니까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H20도 이제 쓰지 않겠다는 거예요. 자체. 중국은 자체 반도체를 지금 사용하는 게 지금 국가적인 사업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화두가 됐습니다. 시장에 지금 반도체 회사가 되는 거죠. 반도체. 만약에 어느 정도의 지금 중국이 미국의 6, 7년 이 정도까지 따라붙었다. 10년 이내까지는 따라붙었다 이러잖아요. 반도체를. 알리바바가 반도체를 본격적으로 생산할 수만 있다면, 나온다면 파급 효과는 어마어마하겠죠. 중국이 이제 깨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중국이 미국이 하지 못했던 역량들을 알리바바가 타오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건 아마존을 앞설 것이고, 클라우드 분야에서는 MS보다는 나을 것이고, AI 분야에서는 지금 메타나 기타 회사들보다는 월등히 더 나을 걸로 예상을 하고, 반도체 이런 생태계만 만들면 자체로 사용하면 그 금액도 어마어마할 거야. 그래서 아마존, 알리바바는 시대정신이다. 지금까지 전자상거래 분야에서만 포커스를 맞췄다. 이건 잘못된 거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었고요. 앞으로 신성장, 먹거리 사업에서, 그 다음에 전자상거래 분야에서도 중국의 소비만 이루어진다면 월등히 폭발적이겠죠. 그리고 지난 4월달에 관세 전쟁에서 미국의 비중이 줄었던 거, 미 제3세계 국가에서 충분히 보상이 됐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알리바바의 다음 분기의 실적, 그 다음에 분기의 실적을 더 기대가 돼요. 그래서 올해까지는 실적에 의한 하락은 없을 것이다. 그동안에는 실적만 발표하면 8%씩 빠졌죠. <laughs> 8%, 10%씩 하락했어요. 그게 최근까지도 그랬어요. 이번에만 실적 발표하고 빠지지 않은 거죠. 하락하지 않은 겁니다. 5월 달에도 하락했습니다. 5월에도. 그러니까 지금까지 제가 23년, 24년, 25년 이렇게 투자하고 있는데 22년 하반기부터 실적 발표만 하면 주가가 하락, 하락 했는데 25년 5월에도 하락했어요. 그런데 이제 8월에 실적 발표는 하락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죠. 상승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11월에 발표하지 않겠어요? 11월에 상승. 그다음 내년에 2월에 상승. 앞으로 두 번, 세 번 정도는 연이어서 시장의 예상치보다 높은 성과를 낼 걸 예상을 하고요. 그다음에 자사주 문제도 있죠. 계속해서 자사주를 매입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시장의 소각적으로 주주 환원 측면에서 소각적으로 가면 또 이게 호재가 될 거고, 이런 패턴은 지금 제가 보기에는 알리바바의 주주 형태는 애플의 형태를 좀 닮지 않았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애플이 시가총액 1위까지 가는 과정에서 막대한 이익금은 주주 재고 차원에서 매각을 했죠. 자사주 사서 없애고 없애고. 잠깐 확인했습니다. 커피 한잔 하고 오겠습니다. 오랜만에 <clears throat> 여러분들 뵈니까 어색하기도 하고 긴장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이제 9월, 10월에는 하반기에는 강의가 지금 전남대학교 여수 캠퍼스에서 주식 재테크 강좌를 열고 있는데 많은 분이 오셨더라고요. 많은 분이 오셨는데 좀 안타까운 것은 역시 공부가 되지 않으니까 주가는 쌀 때 사야 되는데 쌀 때 못 사는데 비쌀 때 사려고 하죠. 지금 주식 시장에서 중국 주식은 지금도 싸다고 보여집니다. 아주 쌉니다. 상승도 안 했어요. 제가 보기에는 발목 정도 와 있죠. 알리바바가 물론 저점 대비 60달러에서 지금 150달러를 바라보면 굉장히 많이 올라 있는데, 그게 아니라 150달러에서 1000달러 이상을 움직일 거니까 이제 발목 정도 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반인들 못 사는 거죠. 그리고 고가주 형태가 있다겠죠. 고가주가 어떻게 진화가 되는지. 이제 알리바바는 고가주를 향해서 가는 거죠. 버크셔도 처음부터 이렇게 고가주가 아니었습니다. 고가주는 고가주의 성장 패턴이 있습니다. 패턴이 있고요. 지금의 거래량들이 이제 거의 사라지겠죠. 지금 매집하는 기관이라든가 투자자들은 장기 투자자지 일반 단기 투자자는 아직은 없다고 보여지죠. 없는 게 아니라 미미한 거죠. 그래서 이런 장기 투자자들이 5년, 10년씩 보유하고 그럼 물량이 사라지잖아요, 시장에서. 그다음에 또 자사주 매입하고. 그래서 이제 고가주가 될 겁니다. 고가주가 되면 일반인들에게 유동성을 주기 위해서 액면 분할을 하는 거고요. 액면 분할을. 알리바바를 정리, 아시다시피 이제 3배짜리를 투자해 놓은 투자자인데 내년 3월 이전에는 아마 정리를 해야 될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처해 있고요. 그렇지만 일부분 제 노후 자금 정도 한 달에 10만 원, 20만 원 하고 있잖아요. 지금 제가 블로그나 유튜브 보시면 아시다시피 군자 10년, 군자 복수 10년 불만이라고, 군자의 복수는 10년 지나도 늦지 않다는 테마로 좀 시리즈로 하고 있는데 8회차까지 납입을 했습니다. 20만 원씩. 두 달 전에 시작을 했는데요. 이건 제가 아마 10년 정도는 보유할 생각입니다. 10년. 한번 또 하면 하잖아요. 완결성으로 합니다. 이번에 투자는 주변에 있는 걸 정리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10년 이상을 저는 알리바바나 3배짜리로 알리바바가 시가총 1위 될 때까지, 그때는 또 제가 카페에 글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시가총액 드디어 1위 됐다고요. 또 하나 지금 해보고 싶은 게 중국 알리바바 본사 앞에 한번 가보는 거죠. 사진 한번 찍어서 카페 올린다는 게 제 버킷리스트의 하나인데, 이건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아까 버킷리스트니까 목록에는 담고 있겠습니다. 혹시 우리 가족분 중에서 알리바바 항저우의 본사 앞에 가실 기회 있으면 한번 찍어서 올려주셔도 내년 정도면 주가가 많이 올라 있을 테니까. 그리고 내년까지 버티실 분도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걸 예상을 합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최근 2년, 1년 전에 알리바바를 투자하신 분들은 다 떠났어요. 거의 다 떠났어요. 수익률이 300, 400%, 300% 되니까 다 팔고 떠났는데, 저희는 <laughs> 반강제였잖아요. 반강제고 목표하는 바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있는 거고요. 아직도 마이너스신 분도 있어요. 마이너스신 분도 있는데, 아까 10달러 투자를 안 했다면, 적립을 했다면, 저도 이제 8달러가 조금 넘어야 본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저녁 정도 되면 이제 본전이 되겠죠. 근데 본전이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적립 규모가 좀 커진 거죠.
처음에 소소하게 시작했죠. 한 3천만 원 정도까지 모아보자. 그걸 조금 넘어섰습니다. 넘어서서 굴러가는 금액이 커지니까 조금 더 예상했던 것보다는 달성 속도가 빠를 걸 예상을 하는데, 그렇지만 지금은 굉장히 지켜보는 재미가 큽니다. 지켜보는 재미가 오히려 즐거운 거죠. 즐겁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 여러분들과 인사드리고요. 촬영한 거 보고 목소리가 잘 들리고 이런 저런 불편이 없으면 자주 한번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가끔씩 이렇게 인사 나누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전번에 이제 권 사장님 직접 뵙고 이렇게 말씀드려야 되는데 커피 보내주신 거 감사합니다. 정말 유용했고요. 건강하시고 성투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